목화는 두 번 꽃이 핀다. 박노해. 꽃은 단 한 번 핀다는데 꽃시절이 험해서 채 피지 못하는 꽃들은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가. 꽃잎 떨군 자리에 아프게 익어 다시 피는 목화는 한 생에 두 번 꽃이 핀다네. 봄날 피는 꽃만이 꽃이랴. 눈부신 꽃만이 꽃이랴. 꽃시절 다 바치고 다시 한번 앙상이 말라가는 온몸으로 남은 생을 다 바쳐 피어가는 꽃. 패배를 패배시킨 투혼의 꽃. 슬프도록 환한 목화꽃이여. 이 목숨의 꽃밭여 세상이 따뜻하다면 그대 마음도 하얀 솜꽃처럼 깨끗하고 포근하다면 나 기꺼이 밭둑에 쓰러지겠네. 앙상이 뼈마디로 메말라가며 순결한 솜꽃 피어 바치겠네. 춥고 가난한 날에 그대 따스하라.